여러분 안녕하세요. 레이나맘입니다. 오늘은 립 제품 바르는 방법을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어요. 음, 우리가 예전에는 립 제품을 이렇게 솔을 이용해서 겉에 라인을 강조하듯 이렇게 풀 립을 발랐죠. 펜슬을 이용해서 그려지기도 했어요. 그 습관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도 어, 립 제품을 바르게 되면요, 이렇게 겉에를 먼저 이렇게 라인을 요걸로 이렇게 반듯이 그리는 습관들 여러분 아직도 남아 있으시죠? 이렇게 여기가 입술선이면 입술선 먼저 이렇게 쫙 그려놓고 그려놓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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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깔을 칠하시잖아요. 네, 제가 해보겠습니다. 어때요? 여러분이 바르시는 그런 방법 아닌가요? <laughs> 그런데 요즘 제품은 이렇게 바르시면 안 됩니다. 잠깐 좀 지우겠습니다. 네, 요즘 제품들은 색감이 아주 잘 나오기 때문에요. 이렇게 풀 립을 발라버리면 입술만 정말 동동동동 뜨게 돼요. 음, 요즘에는 반대입니다. 안쪽부터 바르셔야 돼요. 자, 그런데 이렇게, 어, 파운데이션을 잘 발라서 또 안쪽에만 이렇게 빨갛게 바르고 나오시는 분 제가 봤거든요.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또 이렇게 안쪽에 빨간색 발라가지고 마치 빨간색 뭐 먹은 것처럼, 음, 뭐 먹어서 이렇게 스며든 것처럼 이렇게 하고 나오시는 분들도 있어요. 네. 요게 아니라요. 일단 안쪽에 이렇게 묻혀주시고 이거를, 어, 손이나 또는 면봉으로 바깥으로 펴주셔야 돼요. 네, 펴주시는데 어디까지 펴주시냐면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입술선 그 경계까지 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약간 그 경계 바깥으로 약간 번지듯이.
네, 이렇게요. 너무 달라지지 않았어요, 분위기가? <laughs> 저만 느끼는 건가? 네. 아시겠죠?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요. 네, 요런 쨍한 립도 그렇게 하면 너무 예뻐요. 일단 안쪽에 바르시고요. 면봉이나 손을 이용해서 요거를 바깥으로 네, 그라데이션 시켜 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 손에 조금 남아있죠, 아직. 요 여분으로 라인 밖에까지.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라인 밖에다가 너무 하는 게 아니라 라인을 이렇게 만져주면 약간 라인 바깥으로 번짐이 약간 있겠죠? 네, 이렇게. 그러면, 어, 같은 색깔이 이렇게 삼중으로, 삼중으로 되면서, 어, 마지막에 한 번 더 나는 원래 이 색깔이야. 요걸 조금 알려주는 거죠. 네. 요렇게 바르시는 거예요. 아시겠죠? <laughs> 그래서 꼭 지금은 쨍한 색깔 한 색깔로 했지만 약간 누디한 색을 이렇게 발라주고 안에 쨍한 색깔을 이렇게 믹스해서 발라주는 것도 네, 괜찮을 것 같고요. 또 여기에다가, 어, 여러분 글로시한 거 하나쯤 다 갖고 계시죠? 요런 거, 요런 거. 음. 요런 거, 요런 거. 네, 요런 거. 요런 것도 하나씩 갖고 계시죠? 없다면 비타민 E 오일도 괜찮습니다. 요거를 살짝 네, 이렇게 마무리 해주셔도 네, 좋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, 어, 벨벳 톤과 이렇게 약간 글로시한 거 섞어서, 음, 여러 가지 효과를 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레이나맘이었습니다.